모세는 계속해서 우리들에게 어떻게 믿음을 가진 성도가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귀한 규례를 우리에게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신명기 24장에서 어제 본문에서는 가정에 대한 믿음을 가진 성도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결혼에 대해서 또 이혼에 대해서 또 재혼하는 부분에 대한 말씀을 또 우리들에게 들려주고, 또 사회에서 지켜야 될 규례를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 사회의 약자라고 말할 수 있는 가난하고 어떻게 보면 힘이 없고 그래서 도움이 필요한 어려운 이웃들에 대한 규례를 우리들에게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에게 축복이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우리 성도의 당연한 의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가난하고 궁핍한 일꾼이 그 하루의 품삯을 받는 부분에 대해서 그 일꾼을 사용했던 고용주는 그 일당을 주는 것을 미루어서는 안 된다, 잊어서는 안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가난하고 또 어려운 일꾼이 받는 그 품삯, 하루의 일당은 그 가족에게는 생명줄과도 같이 귀하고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고통받는 가난하고 궁핍한 일꾼에게 주어야 되는 그 하루의 품삯 일당을 미루지 마라. 그리고 어떻게 보면 가난한 사람을 배려해야 된다. 그 하루의 품삯이 그 가족의 생활을 할 수 있는 전부라고 한다면 그것을 주지 않는다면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게 될 것이고, 그래서 고용주는 죄가 없지 않다라는 그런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자신의 입장과 또 처지가 다른, 그래서 특별히 어려운 사람의 처지를 이해하고 또 배려하고 그래서 어려운 이웃을 돌아보라는 그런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율법을 간단하게 정의하실 때 한 사람이 와서 율법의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냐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율법의 가장 중요한 정신이고 또 말씀이라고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사랑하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하시고 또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실 때 그 이웃을 자기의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주님 말씀해 주셨죠. 우리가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 본다면 나에게 절박한 그 하루의 품삯을 잊어버리거나 <laughs> 주지 않는 고용주는 굉장히 어렵게 느껴질 수 있을 거예요. 입장을 이렇게 바꿔놓고 생각해 본다면. 그래서 가난하고 어렵고 힘든 사람들에 대한 배려를 계속해서 말씀은 우리들에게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어려운 이웃을 돌아보는 것은 결국은 자신을 돌아보는 것과도 같고, 또 우리가 다른 사람, 어려운 사람을 배려하고 또 그들을 존중해주고 또 그들의 어려운 부분에 내가 마음을 다해 섬길 수 있다면 그것도 큰 은혜와 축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모세는 오늘 본문에서 보면 죄에 대한, 죄의 결과에 대한 귀한 교훈을 저희들에게 주고 있습니다. 16절 말씀인데요. 죄값은 자기가 치루어야 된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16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버지들은 자기 자식들로 인해 죽어서는 안 되며 자식들도 자기 아버지들로 인해 죽임을 당해서는 안 된다. 모든 사람은 자기 죄로 인해 죽어야 한다. 모든 사람은 자기 죄로 인해 죽어야 한다. 어떻게 보면 당연한 말씀인데 왜 이것을 굳이 이렇게까지 얘기하는가 싶지만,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는 그 부모의 죄가 자식에게 이렇게 이어진다고 생각하기도 하고, 또 자식의 죄값을 그 부모가 대신 책임져야 된다는 그런 마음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이 동양 유교 문화 가운데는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에 대한 것보다는 그 사람의 주변적인 것, 가족에 대한 그런 부분도 많이 있습니다. 죄는 자식이 졌는데 마치 그 부모가 죄인의 마음을 갖는 부분도 많이 있고, 또 부모가 지은 그 죄를 그 자녀가 대신 치루어야 된다는 그런 생각도 또 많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들에게 오늘 분명히 말합니다. 자기의 죄는 자기가 지어야 된다라는 그런 부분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그 개인의 죄를 가족에게 책임지우는 어떤 연대 처벌법 같은 것을 금지하고 있는 분명한 내용입니다. 이런 모세의 이 분명한 죄에 대해서 아버지의 죄가 그 자식들에게 내려가지 않고 또 자식의 죄를 그 부모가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자기 죄로 인해 죽어야 된다는, 자기 죄에 대한 죄값을 본인이 치러야 된다는 이 엄중한 이 말씀은 우리 예언자들에게도 전해져서 또 예레미야 선지자도 그런 말씀을 합니다. 예레미야 31장에 보면 사람들이 이 신 포도를 먹었더니 아버지가 신 포도를 먹어서 그 자식의 이가 시다, 그렇게 할 수 없다라는 그런 말을 합니다. 신포도를 먹는 자는 누구나 자기 이가 시려야 된다, 그렇게 얘기하기도 하고요. 또 포로 시대에 있었던 에스겔 선지자는 그 죄값에 대해서 분명하게 이 모세의 이 말씀을 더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에스겔 18장 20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우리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에스겔 18장 20절입니다. 시작. 죄 짓는 사람 그가 죽은 것이다. 아들이 자기 아버지의 죄를 감당하지 않을 것이고 아버지가 자기 아들의 죄를 담당하지 않을 것이다. 의인의 의로움이 자기에게 돌아갈 것이고 악인의 사악함이 자기에게 돌아갈 것이다. 죄 짓는 사람 그가 죽을 것이다 라는 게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은 어떻게 보면 죄에 대해서 굉장히 엄중함을 우리들에게 보여줍니다. 누구를 핑계 댈 수 없고 누구에게 이렇게 전가할 수 없어요. 죄를 지면 그 죄값은 반드시 자신이 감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신이 치르게 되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늘 조심해야 되고 또 이 엄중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가 늘 회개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외가 있어요. 이렇게 다 자기 죄는 자기가 처벌받아야 되고 자기가 감당해야 되는데 예외가 있습니다. 그게 십자가죠. 십자가의 예수님은 우리가 지은 죄로 우리가 죽어야 되는데 불구하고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셨어요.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죠. 이렇게 제가 보니까 엄마들이 훌륭한데 이제 아빠들은 좀 아닌 것 같은데, 자식이 뭘 잘못하면 아빠들은 그냥 혼내려고만 이제 하는 게 많이 있는데, <laughs> 어머니들은 이게 뭐 이제 혼내기도 하지만 그러나 그 자식의 그 죄에 대해서 안타까운 마음을 갖고 그 죄로 자녀가 고통받으면 그거를 대신 짊어지고 싶어하는 그런 어머니의 그 큰 사랑이 있는 것을 봅니다. 보면 뭐 저도 좀 그런데 이렇게 뭐 자녀가 뭐 잘못하면 그 왜 잘못한 막 이렇게 좀 혼내고, 그래서 이제 아버지들이 주로 많이 하는 말이 너 나가, 그렇게 이제 하는 말이 많잖아요. 근데 이제 어머니들은 좀 그런 게 아니라 그래 다 내가 잘못해서 그런 거다 뭐 그런 걸 합니다. 전에도 한번 이렇게 설교 때 한번 얘기했던 것 같은데, 제가 이제 대학교 무슨 시험 봐가지고 떨어진 게 있었는데, 저희 어머님이 이제 그 절에 다니시다가 예수님 믿은 분이신데 예수님 교회 잘 다녔는데 <laughs> 제가 이제 그렇게 창피하게 떨어지는, 이제 공부를 열심히 안 해서 떨어진 그 큰 일이죠. 어머니에게는 이제 그 일 가운데 이제 제가 창피해서 이제 집에도 못 들어가고 이렇게 다 밤늦게 들어갔더니 어머님이 계속 이렇게 마당에서 기다리다가 저보더니, 얘야 너 아무 잘못 없다. 다 내가 전생에 죄를 져서 그런 거다. 아니, 기껏 교회 열심히 다녀놓고는 <laughs> 그 옛날에 <laughs> 절에 다녔던. 근데 저는 그게 너무 죄송한 거예요. 아니, 물론 제가 안 해서 그런 거지 무슨 어머니가 무슨 죄가 있겠어요. 어머니야 이렇게 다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제가 안 했는데. 근데 이제 어머니들의 마음에 다 그런 게 좀 있는 거죠. 제가 느낀 건 부모님의 마음이 좀 그런 마음이 있는 거예요. 자녀가 잘못을 했는데 불구하고 사랑하니까 그것을 대신해주고 싶은, 십자가는 이 엄중한 하나님 말씀, 그 아버지의 죄를 자식이 죽을 수 없고 자식의 죄로 인해 아버지가 죽을 수 없다. 모든 사람은 자기의 죄를 져야 된다. 죄값을 치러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선지자들을 통해서도 선포되었던 말씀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우리의 죄를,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예수님에게 전가시키고 예수님이 대신 그것을 지시고 죄값을 치른 겁니다. 그것이 사망이라고 하는, 죽음이라고 하는, 십자가라고 하는 그 끔찍한 죄의 형벌을 그분이 짊어지신 거죠. 그런데 그것을 아는 우리들이 또다시 죄를 짓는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말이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끔찍한 죄값을 치르셨는데도 우리가 물론 어떤 사람도 완전하지 않고 어떤 사람이 자기가 죄로부터 나는 의인이다, 나는 죄를 안 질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겠는데, 우리가 다 연약하여 넘어지고 또 죄를 짓고 반복하지만, 그러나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자세가, 우리의 생각이 이 죄를 마음대로 져도 된다는 그런 것은 아니죠. 내가 십자가와 함께 주님과 함께 못 박혀 죽었는데 어찌 다시 또 죄를 질 수 있겠습니까?
예외적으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신 그 예수님, 그 하나님의 사랑, 그 십자가, 그것을 우리가 바라보고, 그래서 엄중히 모든 사람은 자기 죄로 인해 죽어야 한다는 모세의 이 율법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죄에 대한 경각심을 가질 뿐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자가로 우리 죄를 대신 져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 그것을 우리가 감사하고 그 은혜로, 그 복음으로 다시 주님 앞에 우리 자신을 거룩함과 순결함과 또 죄를 멀리하는 그런 모습을 가져야 되겠죠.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어렵고 힘든 사람들, 이스라엘의 세 계층의 사람들이 가장 힘이 없고 또 가난하고 어려운 이웃으로 대변되죠. 그것은 나그네와 과부와 고아입니다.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 누군가 돌보지 않으면, 도와주지 않으면 혼자 힘으로 살아갈 수 없는 어려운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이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 우리를 본다면, 우리나라를 보면 우리나라를 찾아와서 일하는 외국인 노동자들 또는 이주민들 또는 탈북민들, 또 장애를 가진 분들, 또 독거 어르신 분들, 사회가 배려해야 되고 또 사회가 도와줘야 되고, 더 나아가 오늘 말씀과 같이 여기 보면 그 어려운 이웃의 그 이 고아나 과부의 이 저당 잡는 것에 대해서도 조심하고 약자를 보호하는 것, 담보물, 추수 때 추수하다가 잃어버리고 놔둔 그 곡식단을 다시 찾으러 가지 마라. 또 올리브나무의 열매를 땄는데 그 남아있는 것까지 또 따로 들어가지 마라. 수확하러 가지 마라. 그것은 이방 사람들, 나그네들, 또 고아와 과부를 위해 남겨두어라 하면서 22절에 이런 말씀을 합니다. 내가 이집트에서 종이었던 것을 기억하여라. 그런 까닭에 내가 이렇게 하라고 명령하는 것이다. 너가 이집트에서 종이었던 것을 기억하라. 너도 나그네였고 너도 고아와 과부와 같이 노예처럼 어려운 시절이 있었다. 그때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여 주시고 너에게 은혜 베푼 것을 기억하라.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신 은혜를 붙잡는 겁니다.
십자가를 기억하고, 그래서 우리 주변에 있는 부분들, 그것이 나의 좋은 마음으로 어려운 이웃을 돌아보는 것뿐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저희가 어려운 분들 돌아보는 것, 그것이 필요하죠. 코로나19 전염병으로 우리가 어려운 시기를 보내지 않습니까? 또 우리 교회에서 하는 공감 소비 운동이라고 어려운 분들을 위한 우리의 사랑의 나눔들, 또 선교지의 어려운 선교지 주민들, 그들에게 베푼 사랑의 손길들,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필요하고, 또 하나님께서 이런 부분에 어려운 이웃을 돌아보기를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처럼 다시 한번 가난한 자들을 배려하고 죄값은 자기가 감당해야 된다는 엄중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더 나아가 우리가 종이었던 때, 어려웠을 때 우리를 도와주셨던 분들, 어려울 때 우리와 함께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또 다시 한번 오늘 하루도 또 우리의 삶에 만나는 많은 분들, 특별히 십자가 붙잡고 십자가 바라보며 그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나의 주변에 있는 어려운 사람들, 도움이 필요한 이웃들을 배려하게 하여 주옵소서. 죄값은 자기가 감당해야 되는에도 불구하고 나를 위해 죽은 십자가 예수님의 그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내게 베풀으셨던 그 은혜를 붙잡고 다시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사랑을 나누게 해 주옵소서. 코로나19 이 바이러스가 더 이상 확산되지 않게 해주시고 치료제와 백신이 속히 개발되게 해주시고, 더 나아가 하나님 다시 한번 이 어려움, 이 시간들을 잘 통과하고 견디게 하시고 이겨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어렵고 가난한 힘이 없는 사람들에 대한 배려와 좋은 마음을 갖게 하여 주시고, 죄에 대한 엄중한 책임의식과 또 철저한 회개와 돌이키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푼 그 사랑, 또 내가 연약하고 부족했던 어려운 때 그때를 기억하며 첫 마음과 첫 사랑으로 주님 앞에 온전히 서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십자가 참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해 죽으신 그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다시는 죄를 짓지 않게 하여 주시고, 다시는 주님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는 그런 죄악을 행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죄의 길에서 돌이키게 하여 주시고 회개케 하여 주시고, 주님 죄의 습관을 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이 나라에 찾아온 외국인 노동자들, 또 이주민들, 탈북민들, 그리고 하나님 장애인, 또 독거 어르신들, 사회에 어렵고 힘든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교회가 그들에게 사랑을 나눌 수 있는 빛과 소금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나라 이 민족의 어려움 잘 헤쳐나가게 해 주옵소서. 코로나19 바이러스가 더 이상 확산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확진된 분들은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수많은 사람들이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생명을 잃었습니다. 그 가족들을 위로해 주시옵소서. 백신과 치료제가 속히 개발되게 하여 주시고 의료진들과 또 방역당국에게 큰 힘과 새 힘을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정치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경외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회의 악한 탐욕과 거짓과 살인과 하나님 음란함과 우상숭배, 하나님의 창조질서를 거스리는 죄악들 하나님 끊게 하여 주옵소서. 돌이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이 나라 이 민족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어려운 중에도 선교지를 지키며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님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주의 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가난하고 어렵고 도움이 필요한 이웃들을 배려하고 돌아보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죄악의 엄중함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십자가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그 사랑의 하나님, 그 사랑을 기억하며 죄를 짓지 않게 하시고 죄의 습관은 끊게 하는 그런 결단과 그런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죄 가운데 있다면 돌이키게 하여 주시고 회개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푼 그 사랑을 기억하고 우리의 연약함 속에 이 나라를 찾아온 외국인 노동자들과 이주민들, 탈북민들, 또 장애와 또 독거 어르신들과 어려운 모든 분들 가운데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코로나19 바이러스가 더 이상 확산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의료진들과 방역당국을 축복하시며 백신과 치료제가 속히 개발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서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늘의 문을 열어 주시고 또 하나님, 주님을 향하여 기도하는 성도들의 기도마다 응답해 주옵소서. 병상에 있는 환우들과 우리 선교사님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십자가 은혜를 붙잡고 어려운 이웃을 돌아보기를 소망하는 머리 숙인 주님의 귀한 성도님들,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직장과 기업, 이 나라 이민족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얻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